정말, 정말 무성애자가 맞아?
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.
뭐? 그럼 나한테는 왜 그렇게 말한 거야?
아마도 그럴 확률이 높으니까.
어, 본인도 잘 모르나 보다.
나도 많이 답답했어. 몇 번 연애를 했는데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. 키스하고 싶다거나 자고 싶다거나. 그래서 난 그냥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구나 생각했어. 근데 너 만나고 나서 알았어. 내가 이렇게 널 사랑하고 너가 그렇게 원하는데도 똑같은 걸 보고.
그러니까 날 사랑하긴 하는데 나랑 뭘 하고 싶진 않다는 거지? 그게 말이 돼?
어, 예를 들면 난 채식주의자 같은 거야. 채식주의자가 고기 먹는 걸 거부하듯이 난 섹슈얼한 행위를 거부하는 것 같아.
그럼 무성애자라고 생각하면서 날 왜 만난 거야? 내가 고백했을 때 거절했어야지.
네가 좋으니까. 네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고 너랑 계속 같이 있고 싶었어.
결국 이 얘기를 하네.
근데 거기가 끝이야. 키스도 자는 것도 왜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. 미안해.
그 필요가 아니라 그냥 원한.